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안다고. 확실히. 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떠한 잡다한 월드컵을 가지고 왔느냐. 오늘은 정말 보기 싫은 꼰대 중에 꼰대, 세계 최강 천하제일 꼰대 월드컵 16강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가시죠. 세계 최강 꼰대 월드컵입니다. 네가 뭘 안다고 그래 vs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안... 홀리 쉣! 진짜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그 얘기. 아이, 네가 어린 놈이 네가 뭘 안다고 그래? vs 아이, 그때는 나 젊어서는 고생도 사서도 하는 거야. 근데 나는 정말 여기 중에서 많이 알기 때문에 이런 말을 듣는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뭔가를 많이 알기 때문에 이런 말을 들어요. 그래서 별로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기분 나쁘지 않아. 근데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안다고. 확실히 바로 그냥 딱 턱 잡고 그냥 바로 그냥 올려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무슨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해. 아니, 그 젊음, 그 고생을 사서 하셔갖고 그렇게 못 사시는 건가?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 나는 그래서 이 말이 정말 개 싸소리 중에 싸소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이걸로 하도록 할게요. 라떼는 말이야 vs 이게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맨. 근데 진짜 나는 그 말은 좀 약간 느낌이 있는 게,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는 이건 솔직히 그래도 어느 정도 중간은 간다고 생각해요. 아예 관심 없는 사람은 이런 말도 안 해요. 진짜 이거는 꼰대 월드컵이 꼰대 말이긴 한데 그래도 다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그걸 따라가면은 중간이라도 가요. 중간이라도 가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틀린 말이고 꼰대 말이라고 하긴 하지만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라떼는 말이야가 제일 똑같아요. 니네 우리 때는 말이야, 퇴근하기 10분 전에 사장님이 일 던져주고 맨날 야근하고 여기 회사에서 자고 그랬어. 야, 니 때는, 야, 지금은, 장난이지. 제일 싫어. 아니, 니네 때가 그랬다고 해서 지금 그때를 다시 리턴하자는 거는 무슨 사상이야. 정말 불순한 사상이에요. 지금은 21세기고 내가 회사를 그만둔 이유도 이것 때문에 그만뒀어. 요새는 말이야, 야근을 안 하려고 그래. 열정을 보여줘야지, 회사를 사랑해야지 회사가 잘 되고, 그래야지 니네가 능력을 인정받는. 누가 인정받으려고 회사를 다녀. 월급 받으려고 회사 다니지. 맞잖아. 정말 듣기 싫어. 그렇기 때문에 라떼 is horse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짜 성질 많이 죽었다 vs 부모님이 <laughs> 그렇게 가르치시니, 와! 야, 이건 못 참지. 이거는 진짜 못 참지. 솔직히 내가 진짜 성질 많이 죽었다는 맨날 그래. 아, 내가 진짜 옛날 같았으면 끌고 가갖고 막, 아, 그럼 지금 하시든가요? 라고 말씀드리고 갖고 뭐 할딱가리 나가서 할딱가리 할 수 있는데, 니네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시디? 와! 막 그냥, 와! 와우! 와! 이거는 참을 수가 없어. 야, 이건 진짜 아무리 내가 그렇다고 해도 부모님을 건드리는 건 진짜 아니거든. 바로 그냥, 바로 불꽃 싸닥션 날아가는 거지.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못 참아, 솔직히. 아니, 뭐야, 그게 아니에요. 돈 내고 들어야 해 vs 세상 참 좋아졌어. 근데 돈 내고 들어야 되는 솔직히 제가 별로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야, 이 정도면 진짜 돈 내고 말해주는 건데, 돈 내고 들어야 되는 내용인데, 이거랑 세상 참 좋아졌어. 근데 돈 내고 들어야 된다는 얘기는 그만큼 자기가 갖고 있는 정보력에 대한 신뢰성이 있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별로 그렇지 않은데, 세상 참 좋아졌다. 이거는 솔직히 추임새, 그런 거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기분이 나쁘진 않아. 근데도 둘 중 하나를 굳이 뽑으라 그러면 세상 참 좋아졌어. 이것도 솔직히 음률이 개빡치는 거거든. 이게 누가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좀 선하신 분이, 좀 인자하신 분이, 세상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 그렇게 얘기하면 별로 기분이 안 나빠. 근데 와, 세상 진짜 좋아졌다. 나 때는 말이야. 3단 콤보 빵! 와우! 못 참지. 세상 참 좋아졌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면, 홀리 쉣! 안 되면 되게 하라대? 그런 건 난 모르겠고, 아, 진짜. 야, 이거는 진짜 개 박빙이다. 이거 진짜 박빙이거든. 안 되면 되게 하라. 이게, 군대 몇몇 부대에서 이제 내려오는 얘기죠. 특전사부터 시작해. 원래 특전사가 시작이기도 하고 해병대도 이런 말 쓰죠. 안 되면 되게 하라. 안 되는 건 안 돼, 이 새끼들아. 안 되니까 안 된다 그래. 지금 된다고, 되면 된다고 하지. 그럼 왜 안 된다고 해. 진짜 말이 안 돼요. 세종대왕님께서 훈민정음을 가르쳐 놓고서도 뭔 개소린가? 참으로 딱한 자로다. 바로 얘기할걸? 안 되는데 어떻게 되게 해? 어? 말이 안 되죠. 근데 이거는 솔직히 정신에 대한 문제라서 솔직히 이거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 잘 없어. 안 되면 되게 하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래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안 되면 되게 해. 이렇게 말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그냥 문구가 그럴 뿐이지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잘 없어, 솔직히. 근데 그런 건 난 모르겠고 이게 이제 돌아버리겠어. 이거는 가불기야. 진짜 가불기야.
선생님, 이게 이 폰보다는 이 폰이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면 또 좀 더 저렴해요. 그러면, 아이, 그런 건 난 모르겠고, 어? 아, 그러면 제가 이걸 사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어떻게 되지 않을까요? 그럼, 아이, 그런 건 난 모르겠고, 우리 때는 말이야. 그런 거 없고, 일단 이거, 일단 해. 아이, 그런 건 난 모르겠고, 진짜 답정너, 가불기. 자, 요새 애들은 버릇이 없어 vs 어른 말씀하시는데 따박따박 말대꾸. 이게 원래 연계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연계. 아, 요새 새끼들은 왜 이렇게 버르장머리가 없어? 어른한테 따박따박 말대꾸야. 이게 2단 콤보로 딱딱 들어가면은 이게 거의 뭐 결정타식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요즘 애들은 버릇이 없어. 이거는 시작을 여는 그 꼰대력을 표현하기 위한 시작을 알리는 그 포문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강력하진 않아요. 근데 어른 말씀하시는데 따박따박 말대꾸. 아니, 말이 이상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저는 따박따박 말대꾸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누군지 알아 vs 네, 그럴 줄 알았어. 홀리 쉣! 야, 이거는 진짜 가불기인데? 솔직히 내가 누군지 알아는 뭐 별로 관심 없어. 근데 뒤에 있는 내가 그럴 줄 알아. 이거는 내가 일단은 뭔가 잘못했어. 가불기야. 이거는 내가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 뒤에서 팔짱 끼고 있거나 뒷짐지고 있던 놈이 내 그럴 줄 알아. 우리 집안 대굴빵이 이러면서 내 그럴 줄 알았다는 자, 솔직히 이거 가불기라서 내 그럴 줄 알았다고 <laughs> 하겠습니다. 요령 피울 생각이나 하고 vs 웃어. <laughs> Oh man, holy shit. 야, 웃어. 야, 웃어 the Light Bringer야? 아니, 이거는 진짜 존나 빡치는 거거든. 이게 꼰대라기보다는 이게 뭔가 바로 직속 상관 또는 이제 선배, 직계 선배 막 이런 사람들, 조교 막 이런 사람들이 말하는 게 제일 택. 그러다 보니까 요령 피울 생각에다 이거는 별로 그렇지 않아요. 원래 이런 말 듣는 데는 다 요령을 피우기 때문에 이런 말을 듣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laughs> 웃어로 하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8강. 네, 그럴 줄 알았다 vs 세상 참 좋았어. 이거는 뭐 말할 필요도 없죠. 네, 그럴 줄 알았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혼날 때 바닥 패턴 분석하는 거 공격.
<laughs> 저 말 맞아? <laughs> 아, 채팅에서 존나 빵 터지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혼나잖아. 우리가 혼나면 <laughs> 씨발 이러고 있으면 바닥에 그 타일 같은 거나 그 세멘 발라놓으면 이렇게 돌 이렇게 박혀 있잖아. 그거. 아, 홈런 치셨습니다. 아, 존나 웃기네. 좋아요. 자, 어른 말씀에 따박따박 말대꾸야 vs 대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시니? 야, 이건 진짜 못 참아. 이거는 진짜 못 참아. 이게 바로 뭐 이렇게 뭐 할 수는 없겠지만 이거 들으면 이러고 있다가 이건 기본이야. 솔직히 바로 뭔가 저항은 못 하더라도 고개 숙이고 있다가 이게 가능한 부분이거든. 이건 허용이 가능해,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시디로 하겠습니다. 웃어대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근데 웃어라고 말을 하는 거는 본인이 웃었기 때문에 하는 얘기거든요. 어찌됐거나 뭐가 없으면 웃을 일이 없잖아. 웃겼으니까 지가 웃었고 지가 못 참았으니까 걸린 거잖아. 이건 꼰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나라도 내가 상사하면은 지금 되게 심각한데 웃으면 좀 빡칠 것 같긴 해. 근데 그 꼰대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이건 예의의 문제로 생각해요. 꼰대가 아니라 예의의 문제. 그래서 저는 젊어서 <laughs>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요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떼는 말이야 대 그런 건 난 모르겠고 이건데 그런 건 난 모르겠고는, 아니 모르시면 아셔야죠. 또는 이제 답정 너기 때문에 이건 뭐 답이 없는데 빡이 그렇게 엄청나게 치지는 않아요. 근데 라떼는 말이야 이거는 문제는 빡도 치는데 들어보면 거의 99.8%는 지자랑이야. 들쥐 새끼 마냥 들어도 들어도 지자랑. 줄여서 들쥐. 그렇기 때문에 나 때는 말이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꼰대 월드컵 4강전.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시디 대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근데 이거는 좀 이 파괴력이 너무 차이가 난다. 이것도 진짜 듣기 싫어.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젊어서 고생, 누가 요새 젊어서 고생 사서 해. 말도 안 되는 건데 빡이 치지도 않는데 이거는 그냥 들으면 존나 빡쳐. 야마가 그냥 돌아. 그냥 눈까지 그냥 흰자밖에 안 보여. 진짜 솔직히 이거는 솔직히 지금 시대에서 썼으면은 바로 고속감이야. 패드립으로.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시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그럴 줄 알았다. VS 라떼 is 홀트. 야, 이거는 라떼가 존나 밀려. 이거는 졸라 밀려. 왜냐면은 내 그럴 줄 알았다는 이미 내가 잘못을 했어. 가불기야. 이거는 가불기야. 이미 그 대가리 받고 이미 바닥 패턴 지금 분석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미 존나 분석하고 있는데 내 그럴 줄 알았어. 내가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딱 이런. 이거는 가불기여서 뭐 반명도 못 하겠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네 그럴 줄 알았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결승전. 네 그럴 줄 알았다 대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시디. 와, 정말 이거는 조금 case by case긴 한데, 일단 전자 내 그럴 줄 알았다는 거의 가불기 수준. 그냥 일방적으로 쳐맞는 거고요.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시디라는 거는 잘 읽어보시면 나랑 싸울래? 어? 진짜 끝까지 가자는 얘기. 사회생활 하면서 꼰대 만나서 이 말 들으면 나랑 싸우자는 얘기예요. 너 그냥 지금 완전 내가 개박살 내버리겠다 이 말이에요. 이거 못 참으면 그냥 나가. 거의 뭐 선정보고. 진짜. 뭐 네가 뭐 짬으로 할 거야 뭐 어쩔 거야 네가. 네가 그래봐 끽해봐야 회사 나가밖에 더 돼? 이런 느낌? 그렇기 때문에 근데 솔직히 둘 다 들었을 때 내 그럴 줄 알았다까지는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참을 수 있어. 근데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시디는 이거는 못 참아, 솔직히. 이 행동, 저희 말 바닥 패턴 이렇게 보고 있다가 이게 된다니까? 진짜로. 그래서 저는 오늘의 대망의 결승전 우승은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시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랭킹 한번 볼까요? 다른 랭킹을 보시게 되면은 부모 역시 이거는 대한민국 사람이면은 참을 수가 없어. 어디 감히 부모님을 걸고 넘어져. 이건 아니지. 그 다음 랭킹은 이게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와, 이게? 나는 이건 좀 납득이 되던데. 솔직히 난 좀 납득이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라떼 is horse, 그리고 가불기 그런 건 난 잘 모르겠고, 그리고 어른 말씀하시는데 따박따박 말대꾸야 라고 하는데, 그래서 결국에 오늘의 최종 꼰대 월드컵 우승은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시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